요즘 청소년들에게 물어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하고 싶어요. 성공해야 해요. 저 사람은 성공했네요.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과연 성공이 뭘까요? 누구나 말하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을 따라가다 보면 언제나 비교하게 되고 만족은 줄어듭니다. 계속 올라가도 계속 불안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나만의 성공 정의입니다. 돈이 많아도 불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1,000억을 가진 사람도 저 사람은 나보다 더 많대 라는 말 한 줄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준이 없으면 비교가 습관이 됩니다. 성공은 꼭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비싼 주차장에 잠깐 주차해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을 때, 서점에서 책을 계산하지 않고 원하는 책을 살 수 있을 때, 이런 아주 작은 기준도 내 삶의 기준선을 만들어줍니다. 내가 얼마나 벌어야 하고 어디까지 쓸지, 언제 멈출지 방향이 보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성공은 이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가진 힘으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을 때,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을 때, 옆 사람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해줄 수 있을 때. 성공은 큰 무대에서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조용한 자리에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는 행복은 결과가 아니라 도구입니다. 힘들 때 버티는 힘, 마음을 회복시키는 힘은 작고 확실한 행복에서 나옵니다. 좋아하는 음식, 좋아하는 장소, 좋아하는 사람, 나에게 힘을 주는 작은 시간. 내가 어떤 것으로 회복이 되는 사람인지 알게 되면 삶을 버티는 체력이 생깁니다. 나쁜 습관을 없애기 어렵지만 바꿀 수는 있습니다. 드라마 보면서 과자를 계속 먹는다면 그 자리에서 손이 할 수 있는 다른 행동을 주면 됩니다. 뜨개질이나 낙서, 손을 쓰는 일. 습관은 그대로 두더라도 자리가 바뀌어주면 나쁜 습관이 자연스럽게 밀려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개방성입니다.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내가 만든 성공의 정의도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이건 괜찮다. 이건 수정해야겠다. 이걸 스스로 정리할 수 있는 사람은 계속 성장합니다. 정의가 있는 사람들은 흔들리더라도 금방 다시 중심을 잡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힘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진정성과 정직함, 겸손함, 그리고 상대를 존중하는 말투와 태도입니다. 상대방을 괜찮은 사람처럼 느끼게 해주는 사람, 상대를 인기 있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오히려 가장 호감 있고 매력 있습니다. 이제 질문 하나만 남습니다. 당신에게 성공은 무엇인가요? 크지 않아도 됩니다. 멋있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딱 한 줄만 써보세요. 나에게 성공이란 무엇이다. 그 한 줄이 당신의 기준을 만들고 당신의 선택의 방향을 주고 시간이 지나면 삶 자체가 달라집니다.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사는 것. 그게 결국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청소년들에게